다음 식을 만족시킬 때 n 플러스 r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자, 일단 NPR, NPR, NCR 똑같으니까 연립해 줄 거야. NPR 더하기 NCR은 245다. NPR 마이너스 NCR은 175다. 자, 일단 양변 더해주면요. NCR 사라지고 2 곱하기 NPR이 420이다. 즉 NPR이 210 하나 나와. 자, 그 다음 빼줘볼까? 이번엔 빼줘보면 NCR이 두 개 있는 게 나오겠지. 그럼 몇이야? 60. 60이라고 할 수 있네. 60 아니고 70, 70. 따라서 NCR이 35라고 할 수 있어. 자, 그럼 나는 NCR이 35라는 걸 먼저 이용을 할 거야. 자, 얘는 R팩분의 NPR이라고 할 수 있고 얘가 35래요. 근데 여기에서 NPR이 210이라고 했으니까 R팩분의 210이 35라고 할 수 있고 R팩은 35분의 210이라고 할 수 있어. 자, 약분하면 7, 5, 35, 7, 3, 21 해서 6이야. 자, 그럼 R팩이 6 나오는 거 뭐밖에 없어? 3팩밖에 없겠지. 따라서 R은 3이다 하고 하나 나와. 자, 그럼 그대로 다시 NPR에다가 여기에다가 대입할 거야. NP3이 210이다. 그러면 N, n-1, n-2를 했더니 210이다 나오는 거야. 물론 이거 전개해서 인수분해 해도 되고요. 아니면 살짝 소인수분해 해볼게. 그러면 10으로 되고 10 말고 5로 해볼까? 5, 4, 20, 5, 20. 6, 7에 42에서 5, 6, 7 이렇게 나와. 다시 쓰면 n, n-1, n-2라는 건 7 곱하기 6 곱하기 5라고 할 수 있겠지. 따라서 n은 몇이야? 7이야. 자, 7하고 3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1번.